자, 속도 내봐. 차는 무지 밀리는구나.
아우, 바람 진짜 많이 부네.
아, 시원하고 좋은데 왜 그래?
아니, 안고 가야 되잖아.
아, 이거 뭐 몇 분 걸어, 저, 타. 아유, 진짜. 아이고, 차는 정체요. 어이, 좋아, 좋아, 좋아!
20.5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1시간 59분째 운동 중이며
이 새끼가 진짜 아줌마, 타야 된대야. 나도 알아.
야,
나 뭐 넘어져가지고 뭐 다 까질 일이냐, 인마? <laughs>
야, 그것도 타고 내려올 수 있지.
아유, 돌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
아,
아, 미쳤어. 초장부터 엎드려가지고 뭐, 까질 일 있어, 부러지고.
잘 타야지, 그럼.
아, 대쇼. 넓으네. 생각보다. 멋있군요. 어디 노래방에서 사람들이 노래를 하나. 좀만 가면 장자 되게 이게. 진짜 말. 가까이서 잠겨 있어서 그런 거지. 할 수가 없어, 여기는. 그래서 저게 새로 난 저쪽에 옆에 이거 이따가는 더 유명하다, 여보.
그 막 해삼이나 이런 애들을 공격해서 잡아먹은 건물이랑.
엄마 찰카 수연아, 엄마 뿌이.
낚싯대를?
찰카.
타요? 싫어?
응?
안 타?
안 탈라고 나는 여보 가다 나 내리고 내리고 해야 돼서 막 잠깐 구경.
요 다리를 새로 놨네, 그치?
응?
이 다리를 처음 보네.
어.
먼저 들고 오는 거야?
거뜬하지 뭐. 오늘 뭐 밥도 많이 먹었는데 뭐 이것도 못 들면 되겠나? 어때?
먼저 가요. 쭉.
네.
어이구, 잘 가는데.
아싸. 아싸.
아, 죄송합니다.
딱 900원 팔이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하나 찍어줄게.
이게 뭐 일조 낙조가 돼요.
이게 저녁에 불 들어오나 봐.
저녁에.
응. 타봤자 여보. 계속 내려야 돼. 계단이라. 아씨, 너무 또 돼지인 거 나온 거 아니야?
뭐가?
너무 돼지스럽게 나온 거 아니야?
돼지는 돼지지, 무슨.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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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아유, 힘들어요. 아, 팔 나가는 것 같아.
자, 올라갈 수 있겠어?
도전해봐야지. 아, 도전, 도전, 도전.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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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 빨리 가.
그죠?
가, 가, 가. 만나면 생각하지 마. 아.
아니, 최고 올라온 다음에.
택도 없는 소리예요. 못 올라와. 너무 높아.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 당신 생각해도 그렇지? 자기야 뭐 거뜬하지만 나는 안 되지.
자, 이쪽에서. 자, 화이팅.
화이팅! 도전! 성공했어!
<laughs>
<laughs>
떡 먹기가 아니지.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
그러네. 거기는 안 돼. 거기 내려다보면 그런 거야. 난 안 갈란다. 저기로 가라.
아니, 여기 전망대가 보여. 으짜. 안녕하세요.
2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아, 여기 전망대잖아요.
현재 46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2.2km, 평균 속도 11.
일로 와. 갖고 와. 오, 번쩍.
다리 엄청 하네, 진짜.
오케이. 뒤로 돌아서 우리 기념사진 하나 찍어야지. 자,
맞아,
뒤로 좀 더 와주세요.
이거 높게.
자, 하나, 둘. 떨어지기야?
그러겠다, 그럴 것 같아. 갑시다.
어떻게 사이클도 타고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안 되나?
아, 진짜.
끌고 가세요. 아, 쏘리, 쏘리.
민폐니까 갈게.
아, 여기는 좋아요.
어?
뭐, 알 수 없지.
그럴 수도 있겠다. 한 달 살이.
그럼, 크게 중요하지 않아.
한 달 살이. 한 달 살이.
아, 그래.
한 달 살이 되신 신가.
이래야지, 당신이 가야지 나는 사진이 많이 찍히거든.
네, 네. 당신 저기 <laughs> 끝내주는 데인데, 여기 앞에.
뭐가?
여기가 끝이다, 야.
여기가 끝이야? 저 넘어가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자, 마누라.
내렸어.
아, 참.
여기는 사람들이 바글바글 있는데요, 뭐.
야, 여기 도전하.
다 올라가.
도전! 이희자 도전!
야씨. 자, 이렇게 들고 있어봐. 나 도전할게.
네, 여기?
어.
여보 싫어.
나 도전한다고.
안 돼, 안 돼. 아, 돌이야.
나 도전한다고.
돌이라 안 돼. 아, 진짜 위험한 데다. 아이씨. 야, 여보, 하지 마. 여보, 빨리 사봐. 빨리 보이는 돌밖에 없는데 가면 되고서 헤딩이지.
내가
저기, 끝 아니야, 거기가?
그냥
이렇게 해줘, 여보.
그래요.
이렇게 그만 있어, 그냥.
그래요.
그래. 오케이. 저도 한번 좀 쳐봐요.
아니, 내가 산악사 사는 놈이 그래.
아니, 야, 그래도 이 아저씨 저기 낭 떨어지잖아.
아니, 아줌마.
아니, 산가 산이면 내가 어이, 그게
이거 산이지, 무슨. 출발! 그래도 이런 길 와보고 좋네, 뭐. 여기 잘 왔는데?
그러니까
산책로로서는 좋네, 그지?
냄새 나고. 오,
아유, 좋아.
저긴 또 뭐예요? 하얀 거 있는 거는 무슨 뭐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laughs> 모르지, 뭐. 자, 마누라 도전! 이거는 어렵지 않겠다. 도전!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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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말해, 도전!
도전! 어머나! 아, 거기 못 타고 올라왔네.
야, 씨, 그것도
아이씨.
힘들 수 있어, 그래. 야, 우리 아주 제대로 왔다. 그지? 뭔 얘기인지 알지? 몰라?
근데, 응? 아니, 알아. 둘러서 요 다리로 딱 만나는 거는.
어.
이게 그러니까 옛날에 일로, 어? 여기 장자들을 구경하게끔 만들어 놓은 데야.
아, 그러니까.
그냥 갈게요.
어.
엄마 갔어?
어유, 도전 성공했구나.
우와. 됐어.
오케이. 천천히, 브레이크 천천히 자꾸 가요. 엉덩이 뒤로 더 빼고. 좋아, 좋아.
주변이
비도 오고 뭐.
여기서 여보 짚라인 저까지 타고 가는 거라고.
아, 나는 처음 봐요.
저까지. 아, 그래서 당신 없어서 안 탔다니까 나는 솔로라. 스카이랑.
그러네.
근데 짧아. 여기서 저까지야.
여기는 생각난다. 우리 맨날 놀았던 데네. 아니, 자전거로 바꾸니까 더 잘 타네.
아, 팔이 딱 이렇게 펴지니까 너무 좋다. 이러고 오다가. 아우.
어이구, 자세가 딱 나오는데.
아, 진짜. 팔 아파. 아. 여기 진짜 다 이렇게 갖고 왔어, 이거. 잘 찍어봐.
어휴, 참.
여기 이거 뭐 얼마나 좋은 거야.
아니, 무슨, 못한다며.
아이, 처음에 그 머리에서 균형을 잡아야지, 아저씨야. 그냥 무턱대고 그냥 하라고 그러면 되는 거야. 내가 균형을 딱 잡을 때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이 사람아. <laughs>
예.
아.
아, 내 자세가 나오지, 여보.
그러니까 29인치 큰 걸로 바꿔줘야 되겠는데?
아이씨. 아유, 이건 싫다. 이건 너무 무겁다. 그거 갖고 돼야지.
자,
나는 집에 있는 거가 좋아. 아, 내게 그리웠는데. 내 자전거. 여보, 거꾸로.
자, 우측으로 와봐.
이런 데 보면 나 그거를 다 세 번을 탔는데. 야, 뽀송뽀송이다, 여기는.
됐어? 왜 그러냐면, 저쪽 사람 많으니까 이렇게 가자 이거야, 나는.
그렇지? 자체를 딱 돌려놓으면 우리 뒷모습 인가 또?
아이,
그렇게 하기 힘들지. 일로 와, 여보. 좀 뽀송인 데로 와서 이게 될 수 있으면. 그렇죠. 아주 잘했습니다.
이건 뒷모습이긴 한데,
네. 뒷모습 한번. 오케이, 좋아. 앞으로. 하다가 이건 나갈 수밖에 없어. 거기는 갈 필요 없어. 저 마을이야. 우리 여기서 실갱이하고 여보 차 타고 나간대야. 알지?
600m 시속 10.0.
어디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야 되겠다.
어차피 여기 이제 모래 못 가.
응.
못 가, 이제.
어. 거기는 아주 좋았다. 응? 간 조금 됐어. 꺼, 여보. 내가 들고
가, 가. 고장나면 새로 사면 되지, 무슨, 막, 아휴. 아, 돈, 뭐, 무지 버는데, 돈 1,000만 원씩 버는데, 씨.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여보, 아니야.
그까짓 거 돈떡만 하자 그래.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야, 야. 여보, 바꿔, 이제.
됐어요?
올리세요.
올렸어, 벌써.
응?
뭐.
올렸어? 여보, 이 마을 여기 걸어 나온 거잖아.
아.
내가 여기서 탔잖아, 거기 타. 타고 나간 거야, 이제.
자전거 통행금지.
응, 가지 말자.
야, 하지 마.
가지 마.
그냥 가자.
응, 통행금지인데.
온다.
응?
비가 와. 그래도 자전거 타는 분들이 좀 있네?
응.
빨리 와. 출발. 낚시하는 양반들도 많고,
그러니까 낚시하는 사람들도 많다.
이제 비가 살짝 시작하려나?
우리는 이 헬멧 때문에 감각이 없어.
뭐를?
헬멧 때문에 <laughs> 감각이 별로 없어.
엄마 좀 더 와. 될 수 있으면 앞바퀴 위치를 맞춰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두 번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알겠습니다.
이걸로 하다 후시해버렸는데.
알겠습니다. 잔소리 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그 여선유부의 자전거 대여하고 저거 대여가 있는 거야, 여보.
어, 그래요?
아, 그럼. 그때 엉덩이 엄청 아플 줄 아니, 정말 뭐, 다 나가는 줄 알았지.
여성이, 아, 그래?
그래.
나 안 그랬는데?
알겠습니다.
비도 많이 떨어지는데.
비도 많이 떨어지는데, 이거?
또.
또 그런 얘기 있죠. 이거 잡는 거보다 그게 낫지 않아? 그래서
또 계단인가?
이렇게.
아,
아, 짜증난다.
계단 아니네.
어, 아닌데 너무 가파로. 계단이야. 아유, 난 내릴래.
어휴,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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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쭉 가요. 비가 와도 뭐 우중 라이딩 가요. 좌측으로 가봐. 어휴, 아주 뭐,
아이고, 여기 좋네. 좋네.
어휴, 그냥 바닥 배경으로.
아까 시작한대요? 아니잖아.
어?
아까 시작한 데 아니.
아, 비가 안 오니까 카메라를 다시 꺼냈네요.
아우, 시원하다.
아,
다, 딱 말고.
카메라.
진짜, 오, 얘네 할머니 내 차도 걱정 많이 되는구만.
비가 또 오는데?
이게, 아유. 철수해서 가자. 내일 올 거니까. 계시겠습니다.
아, 그래.
두 번째 건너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 참 예전에 많이 막힌 데인데.
그렇지, 여기까지만 치고 왔었잖아.
응. 시원하다. 아.
여기 차가 쭉 빠지는데?
어? 차가 뚝뚝 빠지네?
아까보다 확실히 좀 빠지는 거야.
조금 빠지는데? 밥 먹고 가면 쏙 빠지는 게 여보.
그래서
조금만.
그래서 라면을 싫어해서.
네?
라면을 싫어해서. 그래서 라면이 싫잖아.
아무나 그냥 밥 먹으면 돼. 나는 지금 배 하나도 안 고파. 편하게. 내가 당신보다 담배떡을 좀 많이 먹었나 봐.
가격은 많이 안 가격은 얼마?
어? 그러니까. 이게 기다린다. 자, 아우, 기분 낙인다, 쟤네들. 계속 귀여워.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요 카메라 보고.
카메라는 어디 갔어요?
자,
요 카메라 보고. 하나, 자, 하나, 둘, 짠.
고객이에요?
김치 사랑합니다.
아, 여기 저 동영상으로 다 나오고 있어.
에?
그리고 내가 스틸로, 동영상이야.
동영상에
제가 스틸로 다 또
보내드린대.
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 동영상으로 다 요 웃는 것까지 다 보내드릴게요.
진짜 웃긴다.
아.
아, 10월달 고등어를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할게요.
화이팅!
자,
자, 10월달 고등어 잡이 화이팅!
산타
화이팅!
화이팅!
아, 좋습니다. 아, 이 좋은 추억을 또, 아유.
아니 너 아니 아까 갑자기 이렇게 오는데 정규 씨인가?
아,
이러다가 아니 정규 씨인가 그랬더니 많이 닮았어 정규 씨랑.
어.
어.
<laughs> 너무 재밌다.
자, 제대로 이제 꺼지겠습니다.
아니.